자, 김해동강초등학교 5학년 학생 여러분, 홍성주 선생님입니다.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SNS, 누리소통망에서 지켜야 될 공감하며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억나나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예고한 대로 이야기를 읽고 공감하며 대화 나누기를 배워볼 겁니다. 지난 수업과 이 수업 모두 다 9월 15일 수업입니다. 네, 9월 15일 수요일, 9월 15일 화요일 국어 수업을 위한 영상이고요. 국어 교과서는 46쪽입니다. 물론 교과서가 없이 수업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등하교 때 매번 많은 책들을 들고 다니는 것이 힘들죠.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교과서 화면 자체를 이렇게 세로로 띄워주기로 했습니다. 기억나죠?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여전히 1단원 마음을 나누며 대화해요. 즉 공감하며 대화 나누기인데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 하나를 가지고 공감하며 대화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지금 첫 화면에 보면 세 분의 사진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사진 밑에 이분의 성함 뭐라고 되어 있죠? 네, 남자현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요? 네, 김마리아. 세 번째는요? 네, 권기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분들이고요. 이 세 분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일제강점기를 그냥 살았던 분일 뿐만 아니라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면서 자신의 꿈을 이루려고 노력한 여성들입니다. 네, 책에서는 이걸 7글자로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그렇죠. 여성 독립운동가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나온 여성 독립운동가 남자현의 활동상을 한번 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죠. 중국에서 독립군 활동을 했다. 여성교육과 계몽운동에 힘썼다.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지금 우리 사회 시간에도 역사를 배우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삼국시대 지나서 배우고 있죠. 지금 이 교과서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훨씬 뒤의 이야기입니다. 네, 삼국시대 이후에, 통일신라 이후에, 고려시대 이후에 조선시대가 막을 내리고 일제시대, 일제강점기에 우리 조상들이 독립군 활동을 했는데요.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위해 독립군 활동을 했는데요. 이 남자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아닌 중국 땅에서 독립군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성 교육과 계몽운동에 힘썼다라고 되어 있죠. 네. 여성 교육과 계몽운동. 계몽이 뭘까요? 계몽. 계몽. 처음 들어보는 친구도 많을 것 같은데. 네, 계몽은 모르는 것을 깨우쳐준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앞에 나온 여성 교육하고도 사실 의미가 통합니다. 네, 남자현님의 삶에 대해서 간단하게 확인했고요. 두 번째 김마리아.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여성 독립운동을 이끌었다. 대한민국 애국 부인회장을 지냈다. 네, 대한민국 애국 부인회. 아마 여성들의 단체인 것 같아요. 부인회라고 했으니까. 네, 그 단체의 회장을 지냈다. 세 번째 권기옥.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비행사. 상하이, 그러니까 중국이죠. 중국의 상하이 임시정부. 자, 여기서 임시정부는 중국의 임시정부로 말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말합니다. 중국 상하이 땅에 세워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임시정부에서 활동하며 항일운동을 했다. 여기서 항자는 맞선다라는 뜻이고요. 일은 일제, 일본을 말합니다. 일본에 대항한 운동을 했다. 그래서 세 분의 공통점은 여성 독립운동가라는 겁니다. 자, 이 세 분들의 삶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려집니까? 쉽게 그려집니까? 네, 쉽게 그려지는 친구들은 아마 이 역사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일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학교에서는 그 일제시대의 역사에 대해서 아직 구체적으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국어 교과서에서 네 꿈은 뭐이가 라는 제목의 글과 그림이 이제 이어질 겁니다. 이 글을 읽고, 이 이야기를 읽고 이번 단원의 주제인 공감하며 대화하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즉, 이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분들의 삶에 대해 공감하고 친구들과 그 공감하는 부분을 나누는 겁니다. 네, 이분들의 삶을 이해하고 이야기를 통해서 이해하고 공감하고 공감한 부분을 친구들과 나누는 것.
네, 한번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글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글이 길지는 않은데 교과서 페이지를 보면 지금 한 10페이지 넘게 페이지가 있습니다. 글보다 그림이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읽는데 어렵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알아서 읽어보세요. 읽고 나서 영상 트세요 하면 아, 과연 모든 사람이 다 읽을까 하는 걱정이 들어서 같이 읽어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가 지금 없기 때문에 화면을 주목해 주세요. 자, 영상을 지금 끊을 수가 없어서 계속 쭉 읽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47쪽이고요. 자, 2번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비행사 누구였죠? 네, 권기옥의 삶에 공감하며 네 꿈은 뭐이가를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의 목소리로 들려주겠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중간에 끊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목 네 꿈은 뭐이가, 글 박은정, 그림 김진화. 자, 이 글에서는 특이하게 방언이 많이 등장합니다. 방언. 예, 사투리라고도 하는 방언. 어떤 지역에서만 쓰는 말이죠. 네 꿈은 뭐이가, 이 사투리 방언에 대한 밑에 설명이 따로 나와 있어요. 다이아몬드 빨간색 표시로. 자, 니는 내, 그러니까 영어로 you, 당신을 뜻하는 일상적인 대화에서 이르는 말이고요. 뭐이가, 이거는 무엇인가라는 뜻의 평안도 방언입니다. 그러면 우리식으로 지금 바꾸면, 현재 말로, 현재 표준어로 바꾸면 너의 꿈은 무엇이니 정도 되겠죠. 너의 꿈은 무엇이니. 자, 선생님이 문단 표시를 하면서 읽어볼게요. 그리고 등장하는 인물이 나올 때마다 동그라미를 표시하겠습니다. 이야기의 3요소인 인물, 사건, 배경 중에서 등장하는 인물의 동그라미를 표시할 거고요. 각각의 문단이 시작할 때마다 문단 앞에 동그라미로 문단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중간중간 설명을 구체적으로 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림을 볼 시간은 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조그만 내 손으로 조물조물 집안일하고 공장에서 일해서 쌀을 사왔네. 동생들 밥을 먹이니 나는 좋은데 어머니는 마음이 많이 아프다고 하셨어. 나 홀로 한글을 깨쳤어. 어느 날 목사님이 그러셨어. 너는 똑똑하니 학교를 공짜로 보내주겠다고. 참말로 기뻤어야. 아침밥 짓고 동생을 업고 만날 학교에 나갔네. 1등을 못하면 분해서 잠이 안 왔어야. 자, 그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림 속에서 나가 누구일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보라, 내 17살 때야. 너덜너덜 짚신 신고 덜컹덜컹 소달구지 탔지. 가난한 조선 사람들은 자동차도 잘 몰랐어. 그런데 사람이 괴물 타고 하늘을 난대. 스미스란 미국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온다네. 온 마을이 들썩들썩, 내 마음도 들썩들썩. 구름처럼 몰려온 저 사람들 좀 봐. 구름을 뚫고 쇳덩이 괴물이 혼자만 날아올라. 이 산 위로 쑥, 저 하늘로 쌩 솟구치고 돌아 나와 못 가는 곳이 없네. 사람들아, 이 날개를 봐. 정말 자유로워. 자, 밑에 그림 한번 보세요. 배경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 비행기란 놈이 그러네. 나는 땅에 딱 붙어서서 두 발만 동동 굴렀어. 바로 그날 밤 잠을 못 잤지. 바로 그날 밤 꿈이 생겼지. 여자라고 못하겠어? 조선 사람이라고 왜 못하겠어? 얼른 얼른 커서 꼭 비행사가 될 거야. 네 꿈은 뭐이가? 나는 하늘을 훨훨 날고 싶었어야. 그때는 일본이 조선을 다스리고 있었어. 일본이 조선 땅을 빼앗았거든. 조선 사람들은 거리로 몰려나와 소리쳤어. 나도 친구들과 거리로 몰려나와 소리쳤어. 일본은 물러가라. 조선 땅에서 물러가라. 사람이 많이 잡혔네. 나도 일본 경찰에게 잡혔네. 경찰이 학교에 못 다니게 하네. 조선 사람들은 힘을 모아 싸웠어. 나는 무기를 나르고 돈을 모으다가 또 잡혔어. 깜깜한 감옥으로 끌려갔어. 내 손으로 내 나라를 되찾는 게 죄야? 우리 땅에서 또 싸우다 잡히면 죽을 거야. 나는 가족을 떠나 중국으로 가는 배를 탔지. 깜깜한 밤바다. 빼앗긴 내 나라 이제 다시는 못 갈지 몰라. 못 가는 곳이 없던데 저 비행기란 놈은. 그래, 진짜로 비행사가 되는 거야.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일본과 싸우는 거야. 그림 확인해 보세요. 네 꿈은 뭐이가? 나는 하늘을 훨훨 날고 싶었어야.
중국의 중학교부터 들어갔어. 2년 반 만에 영어와 중국어를 다 배웠지. 중국의 비행학교를 찾아갔어. 여자는 들어올 수 없어. 여자는 날 수 없다네. 중국에서도. 나는 윈난성의 장군 당계호를 찾아갔어. 배 타고 기차 타고 걷고 또 걸어갔어야. 앞만 바라보며 드넓은 중국 땅을 가로질러 갔어야. 당계호 장군은 많이 놀랐지. 여자가 어떻게 여기 왔나? 세상을 돌고 돌아왔어요. 여자가 왜 여기 왔나? 하늘을 날고 싶어서요. 여자가 왜 비행사가 되려 하나? 내 나라를 빼앗아 간 일본과 싸우려고요. 좋다. 당 장군은 비행학교에다 편지를 썼어. 여자가 자기 나라를 되찾으려고 왔으니 꼭 들여보내라고 썼어. 드디어 비행학교 학생이 되었어. 남학생들과 똑같이 훈련했지. 빙글빙글 어지러움을 견디는 훈련, 비행기를 조종하고 고치는 기술까지 배웠어. 너무 힘들고 위험했어야. 학생들이 많이 떠났지만 나는 하루하루가 행복했어. 내 꿈을 따라서 산다는 게 꿈만 같았거든. 언젠간 내 나라를 자유롭게 만들 거야. 반드시 저 하늘을 훨훨 날아갈 거야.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는 날, 비행기에 올라타서 배운 대로 움직였지. 훌쩍 날아올라 깜짝. 너무 놀라 비행기가 부릉부릉 눈앞이 기우뚱기우뚱. 잘 날다가 뚝 떨어지기도 해. 펑 터지기도 해. 조종간을 꽉 이를 악물었지. 진짜로 날고 있나? 얼른 아래를 내려다봤더니 아름다워. 끝없는 산과 들과 강물이 두 발목을 딱 붙들던 온 세상이 눈앞에서 너울너울 춤을 추네. 이 세상아, 내 날개를 봐. 정말 자유로워. 구름을 뚫고 온몸이 날아올라. 그림 한번 보시고요. 선생님이 지금 문단 표시는 느낌표, 말하는 표시는 네, 앞선 문단과 함께 포함해서 쓰고 있고요. 없는 것은 따로따로 다 표시하겠습니다. 네, 이 장면까지 보시고요.
내 이름은 권기옥. 사람들이 그러지. 처음으로 하늘을 난 우리나라 여자라고. 나는 하늘을 훨훨 날고 싶었어야. 온 세상이 너더러 날 수 없다고 말해도 날고 싶다면 이 세상 끝까지 달려가 보라. 어느 날 네 몸이 훨훨 날아오를 거야. 네 꿈을 좇으며 자유롭게 살게 될 거야. 보라, 네 꿈은 뭐이가. 자, 여러분, 네 꿈은 뭐이가 함께 다 읽어보았습니다. 어땠나요? 혹시 한 번 더 읽어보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전에 3번 질문부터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3번 질문, 네 꿈은 뭐이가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나는 비행기를 처음 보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다고 했나요? 2번, 나는 왜 중국으로 갔나요? 3번, 내가 중국의 비행학교에서 여자는 들어올 수 없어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나는 비행기를 처음 탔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화면으로 교과서 내용을 확인하면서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처음부터 천천히 이 글의 내용을 보여주겠습니다. 선생님이 읽지는 않을 거고요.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질문에 스스로 대답을 생각해 보는 것까지가 오늘 수업입니다. 자, 한번 다시 글의 내용을 천천히 보여줄게요. 빨리 지나간다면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해서 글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됩니다. 자, 먼저 47쪽입니다. 일시정지해서 보세요. 이어서 48쪽입니다. 일시정지해서 보세요. 이어서 49쪽입니다. 일시정지해서 보세요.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이어서 50쪽입니다. 확대해 줄게요. 확대. 자, 이어서 네, 이어지는 내용이고요. 일시정지. 이어서 또 일시정지해서 보세요. 다음 이야기입니다. 일시정지해서 보고요. 네, 그 다음 내용 또 일시정지.
네, 마찬가지로 일시정지해서 보고요. 네, 글이 없는 장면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일시정지해서 보세요. 그리고 3번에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생각해 보는 것까지가 오늘 수업 내용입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는 3번에 있는 내용, 4번에 있는 내용, 그리고 이 단원의 마무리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핵심은 네 꿈은 뭘까를 제대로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에 대한 대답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그 생각을 나눠볼게요. 수고 많았습니다.